반갑습니다. 매일 하루에 한 개 영상을 올리고 있는 다같이 십이 년차 현대홈쇼핑 주해사업 총괄사업단장 김형준 단장입니다. 시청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 주제는 영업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, 핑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칠월 삼십일입니다. 칠월 마감이 이제 이틀 앞으로 다가왔는데요. 여러분들 끝까지 남은 이틀 쥐어 짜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리고 싶고, 제가 군생활을 알오티씨 이 소대장으로 군복무를 하면서 병사들을 관리를 했었는데, 지금도 관리자로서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죠. 좀 공통적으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뭐더라? 바로 아 맞다입니다. 그거 했니? 헉, 맞다. 아 맞다. 깜빡했다라는 얘기죠. 두 번째로 많이 들어서 있었던 말이 바로 못했습니다 였습니다. 너 그거 했니? 아, 못했습니다. 여러분, 못한 겁니까? 아니면 안 한 겁니까? 여러분들 고민해보세요. 내가 과연 못하고 있는 건가? 아니면 안 하고 있는 건가? 저는 신께서 반드시 사람들에게 모두 각자의 무기, 장점, 그리고 에너지를 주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사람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이 에너지를 다 모르고 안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나는 이 정도야 라고 스스로 한계선을 정해놓고 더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는 거죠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가장 무서운 것은 적당한 수준의 목표를 정하고 나서 그것을 달성하는 게 가장 무서운 겁니다. 왜? 더 이상 성장하려고 노력하지 않기 때문이죠. 우리 사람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아, 달성할 수 있을까? 누구나 의심할 수 있는 정말 높은 꿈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. 내가 백을 가지려고 하면 이백을 달성하려고 노력을 했을 때 실패하더라도 백을 달성하는 법이죠. 여러분들 스스로 무의식적으로 나도 모르게 못했어, 못했어 라는 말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반드시 많이 계실 겁니다. 그거부터가 잘못된 거다. 아, 내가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구나. 당장에 이번 달 칠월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내가 이번 달 하려고 했던 것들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. 못한 건가? 안 한 건가? 안 하신 게 더 많으실 겁니다. 우리는 편해서는 안 됩니다. 영업인들 절대로 편안해서 안 돼요. 칠월 달에 아쉬웠던 부분, 우리 새로운 달, 우리 영업인들이 좋은 이유는 매달 매주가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죠. 팔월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내가 칠월에 안 한 것들 팔월에는 반드시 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결론! 못하는 사람은 없습니다.